안녕하세요. 도시농부 필레오입니다. 오늘은 김장 배추 모종, 어떤 모종을 어떻게 심어야 우리 집에 알맞는 배추 잘 가꿀 수 있는지 그 방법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이 팔월 십팔일입니다. 말복도 지나고 며칠 있으면 처서가 다가오는데 올해는 불볕더위가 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낮에는 도저히 밭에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른 아침이나 오후 늦은 시간에 잠깐씩 밭에 나가서 김장밭 준비를 해야 적기에 모종을 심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일주일 정도만 지나면은 이 불볕더위도 한풀 꺾이고 아침 저녁으로 시원한 바람이 불면서 농사 짓기에 좋은 계절이 돌아올 것입니다. 저는 지난 칠월 이십팔일에 올린 김장 배추 심는 시기와 토양 만들기라는, 만들기는 이렇게 합니다 라는 영상에서 토양 만들기 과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직 토양 만들기 전이라면은 이 영상을 꼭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팔월 십일에 올린 영상 김장배추 뿌리 혹병 심기 전에 이렇게 하면 확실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라는 영상을 통해서 뿌리 혹병 예방에 관한 영상을 올렸습니다. 뿌리 혹병에 걱정되는 분으로서 이 영상을 보지 못하셨다면은 이 영상도 꼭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김장배추 가꾸기 세 번째 시간으로서 김장배추 심는 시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좋은 모종 고르는 방법과 배추 품종 선택하기, 배추 병 없이 가꾸는 방법을 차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장배추 정식 시기는 중부지역에서는 팔월 이십오일부터 구월 오일 사이에 심고 있으며 남부지역에서는 팔월 말에서 구월 십일 사이에 주로 심고 있습니다. 그러나 밭 사정이 여의치 않을 때는 오 일 정도씩 늦추어도 배추 수확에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김장배추는 모종을 주로 심고 있습니다. 모종의 육묘 기간은 이십 일에서 이십오 일 된 모종을 출하됩니다. 좋은 모종은 육안으로 봤을 때 싱싱하고 탐스럽게 자란 모종이어야 하며 본잎이 일곱 장이나 여덟 장 정도 자란 모종이 가장 좋습니다. 출하된 지 오래돼서 잎이 노랗게 변한 모종은 좋지 못합니다. 김장배추 품종은 많이 있지만은 그 중에 최근에 많이 심는 종류는 다섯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뿌리 혹병에 강한 씨알 계통의 모종으로서 불암 플러스와 휘파람 골드가 있고, 기능성 배추로는 항암 배추와 황금 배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품종인 불암 삼 호가 있습니다. 불암 플러스는 불암 삼 호에 씨알 기능을 첨가한 배추로서 뿌리 혹병에 강하고 통이 크며 잘 자라는 품종입니다. 따라서 가장 많이 심는 품종입니다. 휘파람 골드 역시 씨알 계통의 배추로서 뿌리 혹병에 강하고 통은 불암 플러스보다 약간 작지만은 줄기가 얇고 맛이 있으며 저장성이 좋은 배추입니다.
기능성 배추로는 베타 배추와 황암 배추가 있습니다. 베타 배추는 속이 노래서 일명 황금 배추라고도 부릅니다. 베타 배추는 속이 노래서 황암 배추와 비슷하지만은 황암 배추에 비해서 통이 크고 달고 맛이 있으며 베타카로틴과 라이코펜이 함께 들어있는 기능성 배추입니다. 황암 배추는 항암 성분인 베타카로틴이 들어있어 인체 노화를 막아주며 활성산소를 배출하는 글자 그대로 항암 배추입니다. 그리고 불암 삼 호는 불암, 불암 플러스와 같은 품종이지만은 씨알 기능을 첨가하기 전에 나온 품종입니다. 이 배추는 불암 플러스라는 배추입니다. 팔월 이십팔일 날 심어서 육십칠 일 된 배추입니다. 어, 휘파람 골드라는 씨알 계통의 그 뿌리 혹병에 강한 그런 그 배추입니다. 지금 이 배추는 구월 사일 날, 어, 심어서 지금 오늘로 지금 육십팔 일째 된 그런 배추, 어, 일곱 줄은 지금, 어, 기능성 배추인 황금 배추, 그 항암 배추라고 합니다. 이것도 지금 거의 속이 다 찼습니다. 이 배추는, 이 배추 세 줄은 모종가게 사장님께서 제가 유튜브 하는 것을 알고 심어보라고 준 항암 배추입니다. 구월 사일 날 심어서 육십팔 일 된 배추입니다. 이 중에 여러분에게 가장 알맞는 품종을, 어, 선택하여 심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병충해 방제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은 김장 배추를 가꾸는데 여러 가지 병충해가 많습니다. 이들 병해충은 토양에 잠복해 있다가 배추를 심어서 한참 예쁘게 자라는 시기에 활성화되어 크고 작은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세균성 병으로는 배추 뿌리 혹병과 무름병 등이 있으며 해충으로는 배추 벼룩 잎벌레, 파밤 나방 등이 있습니다. 이들 병의 세균과 유충이 토양 속에 잠복해 있어서 심기 전에 토양 살충제와 살균제로 예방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일반 농약은 우리 가족이 먹을 배추인데 많이 심는 것도 아니고 일반 농약을 뿌리기가 꺼림칙하게 살충제나 살균제를 뿌리지 않는 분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친환경 토양 살충제와 살균제가 나왔습니다. 살균제로는 뿌리 혹병과 여러가지 세균성 병의 예방에 좋은 노피엠 입제가 있습니다. 이것이 배추 뿌리 혹병에 잘 듣는 친환경 토양 살균제인 노피엠 입제입니다. 면적이 크지 않다면은 거름 등을 넣고 두둑을 만들기 전에 노피엠 입제로 전체 뿌립니다. 뿌리는 양은 삼백 평에 십오 킬로그램입니다. 환산하면은 열 평에 오백 그램을 뿌립니다. 면적이 크거나 농약을 덜 들게 하려면은 두둑을 만든 다음 두둑 위에 뿌립니다. 뿌리는 양은 전체를 뿌릴 때보다는 다소 많이 뿌린, 뿌립니다. 친환경 토양 살충제로는 토충왕 총채콜 입제가 있습니다. 뿌리는 양은 삼백 평에 삼 킬로그램입니다. 환산하면은 열 평에 백 그램입니다. 이것은 열 평에 이백 그램을 뿌리면은 토양 속에 잠복해 있는 벼룩 잎벌레 유충과 파밤나방 등 여러가지 해충을 방제할 수가 있습니다. 토양 살충제와 살균제를 뿌리고 비닐 멀칭을 한 다음 이, 삼 일 후에 배추 정식을 하면은 뿌리 활착이 빠르고 잘 자라게 됩니다. 오늘은 김장배추 모종 어떤 모종을 심어야 잘 가꿀 수 있는지 그 방법을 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